자, y는 이엑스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이엑스 플러스 b죠.
응.
근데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려본다고 한다면 b의 값은 몰라. B의 값은 후보가 뭘까?
에?
B의 값의 후보, y절편의 후보는 어떻게 될까요?
와이제피 후보요?
네, 지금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영인지도 모르는 상황이잖아.
응.
근데 그 상황에서 b의 후보는 간단해요. B가 영보다 크거나 b가 영이거나 b가 영보다 작거나.
아.
여기까지 얘가요? 그리고 자, y는 이엑스면 오른쪽 위로 가, 오른쪽 아래로 가?
Y가 마이너스면?
Y는 이엑스면 어, 기울기가 플러스면은
Y가 이엑스면? 올라가.
오른쪽 위로 가죠. 그러면 여기에서 문제에서 뭐라고 줬냐면 일 콤마 삼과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을 잇는 선분 A, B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이 친구가 A고 이 친구가 B인데, 그죠? 얘하고 이 직선이 만나려고 해요. 여기까지 이해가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y절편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 y절편이 딱 찍히고 나면 이렇게 해야 만나겠죠. 최소. 그러니까 기울기가 제일 클 때는 이렇게 돼야 만나겠죠. 아니, 그 무슨 말이냐면 y절편, 그 얘의 y절편이 이거라고 가정을 했을 때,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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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다 만나죠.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도 만나죠.
네. 아마도?
아, 이해 안 갑니까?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자, y는 이엑스 플러스 b가 있는데 이 친구가 좀 더 크게 그릴까? 이렇게 있어. 그지? 근데 얘하고 만나야 돼. 얘하고 만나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만나냐? y절편이 지금 뭔지 모르잖아, 그치?
응.
y절편이 뭔지 모르지만 아무데나 찍어봐. 뭐 여기 b가, b가 영보다 크다고 쳐보자. 그러면 이 a와 b, 이 선분 a, b하고 만나려고 하면, 자, 얘, 얘보다 얘하고 안 만나서 이렇게 되면 만나 안 만나? 만나? 안 만나죠? 그쵸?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선분 A, B하고 만나려고 하면 A하고는 최소 만나야겠죠. 그죠? 그리고 A, A보다 기울기가 작아져도 만나긴 만나겠죠. 그쵸? 쭉 계속 작아져서 얘하고 만나도 만나겠죠. 근데 얘, 얘하고 안 만나게 이렇게 돼버리면 기울기가 얘보다 더 작아져 버리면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죠? 이해 가십니까? 좀 어렵나요? 잘 모르겠나요? 모르겠으면 모르겠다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럼 쉽게 설명을 해줄게. 엄청 쉽게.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는 수학을 제대로 이해를 하는 거고, 만약에 선생님 뭐 A, B를 잇는 선분이 있는데 뭐 어떻게 만나야 된대요. 이런 문제들 기, 그 기억은 할 수 있겠지. 만났을 때. 그러면 그냥 일, 삼을 여기 넣어. 그러면 삼은 이 곱하기 일 더하기 b잖아, 그지? b는 일이겠지, 그지? 또 삼, 마이너스 일 넣어. 그럼 b는 마이너스 칠이겠지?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갑니까? 괜찮아요? 그러면 이 수의 범위 같은 경우에는 항상 작은 수부터 큰 수까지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만약에 이렇게 일 차 함수가 선분과 만나는 범위가 나오면요. 범위 문제가 나오면, 이런 문제가 나오면 항상 두 점이 나와요. 두 점이 나오면 이것을 일 차 함수에 대입을 해. 오케이? 대입을 한 다음에 그럼 이제 뭐 그 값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작은 수, 뭐 구하는 값, 지금 구하는 건 b잖아, y절편이잖아. 만약에 기울기를 물어봤다고 하면은 또 똑같이 넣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작은 수부터 큰 수 이렇게. 오케이? 물론 조금 더 꼬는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어, 대체적으로는 이렇게 y절편을 묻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y절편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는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 오케이? 적으세요. 쿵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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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야, 안 돼. 어서 해. 다 적었어? 오케이. 절대 잠들면 안 됩니다. 왜 그러시죠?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십사 번. 이런 거 보면 풀 수 있습니까? 안 되지 마. 십사 번.
못 풀겠습니까? 하이. 자, 첫 번째. 그, 여기에는 그림이 주어져 있잖아. 그치? 일단 엑스 마이너스 오를 보면 이 친구는 여기가 y절편이 마이너스 오겠죠? 그리고 기울기가 일이니까 뭐 대충 이렇게 그려진대. 그치? 맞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오니까 y절편 이렇게 찍고 이렇게 내려가겠죠. 오케이 말이? 여기가 물론 이제 y절편이 오가 될 거고요. 이해가심? 그러면 이 교점을 구하려고 하면요. 어, 지금 이 문제에서 교점을 굳이 안 구해도 되거든? 근데 교점을 구하면 너가 교점 푸는 문제를 좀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교점을 구하려고 하면 얘랑 얘가 같다라고 해서 식을 쓰시면 돼. 여기다가 좀 따로, 따로 정리를 해주면 두 일 차 함수의 교점을 찾으려고 하면요. 이 왜 지금 여기 있는 식이라고 가정해봅시다. y는 엑스 마이너스 오랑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오면 이 엑스 마이너스 오랑 얘가 같다라고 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분의 삼 엑스는 십이라서 x가 삼분의 이십이다. 이렇게 내주시면 얘가 교점의 x좌표예요. 이해가? 집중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여기까지. 근데 이거는 뭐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네, 너가 이런 걸 안 해봐서 좀 힘들 수 있으니까. 근데 지금 문제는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을 묻고 있어요. 그죠? 정사각형을 묻고 있는데 이 정사각형을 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을 먼저 해보자면, 첫 번째, 정사각형의 성질이 뭘까요? 말해볼까요? 정사각형의 정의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죠. 그쵸? 네 변 길이가. 그 다음에 네 각이 모두 직각이에요. 그쵸? 오케이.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죠? 오케이. 그러면 이 점의 x좌표가 얘를 a라고 했을 때 a, 뭐겠죠? 이해가요? 이 친구도 a, 뭐겠죠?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을 각각 대입을 해보시는 거야. 이 a라는 값을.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x 플러스 오니까 마이, 여기다 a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a 더하기 오가 되겠죠. 여기는 얘는 y는 x 마이너스 오니까 a, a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그러면 자, 혹시 보입니까? 어떻게 풀어야 될지 그 뒤에?
안 보인다면, 자, 아까 전에 말했지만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전부 다 같아요. 그러면 얘 길이 지금 뭐예요? 말하세요. 얘 길이 뭐예요?
A.
A죠. 이 친구의 길이하고 같아야 되지, 이 A가. 그쵸? 그러면 얘 y좌표에서 얘 y좌표를 빼주면 이 길이 아닐까? 이해가십니까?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오에서 a 빼기 오를 뺀 게 a가 된다. 그럼 a가 나올 것이고, 그럼 정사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이 친구의 넓이는 a의 제곱이 되겠죠. A가 뭐가 나옵니까? 어허. 자, 이 친구를 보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십이 에이죠. 그러면 a를 넘겨주시면 이분의 오 에이가 십이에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넘겨주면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이분의 이 에이니까 이분의 오 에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a는 십 곱하기 오분의 이니까 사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궁금한 건 정사각형의 넓이니까 a의 제곱 십육이 정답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오케이? 십오 번은 보기에 주어진 점의 일부를 지나면서 y는 삼 엑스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그리고 그 식의, 그 식을 모두 적으시오. 하, 이게 참 멋이죠? 왜요? 아니, 왜 찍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라고. 자, 무슨 말이냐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y는 삼 엑스하고 평행 이동한 삼 엑스에서 평행 이동한 그래프를 찾으라는 건데, 자, 예로 들어서 영 콤마 사를 지난다고 하면, 자, 우진, 평행 이동이라는 건 당신이 지금까지 배운 평행 이동은 y축에 대해서 평행 이동한 것밖에 없죠. 그쵸? 그러면 그때 항상 뒤에 플러스 b를 붙였습니다. 맞나요?
그러면 A, 예를 들어서 A를 지난다. 그럼 영, 사를 지난다는 거니까 사는 영 플러스 B 하면 이 그래프는 y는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죠. A를 지나는 점은.
B는 사.
그렇죠. 이때는 B가 사가 되는 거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B 이, 사를 지난대. 그러면 여기다가 이, 사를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B가 마이너스 이가 나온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얘의 그래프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말이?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사면 얘는 y절편이 사고 기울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겠죠. 얘는 y절편이 마이너스 이고 기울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 아이고, 이렇게 되어 있는 <laughs> 친구가 되겠죠. 그러면 똑같이 C도 이, 삼을 지난다 하면 y는 이제 삼 엑스 플러스 b니까 삼은 육 플러스 b, b는 마이너스 삼. 그럼 이 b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럼 똑같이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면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이해가십니까? 이걸 다 그리라는 거야. A부터 I까지. 저는 C까지만 하겠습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시죠? 안 가시면 안 간다 해주세요.
이거
음. 잠깐 넘어가지고.
영 영.
어?